자, 미토는 소소. 미토가 언제쯤입니까? 7월 7일, 8일 그쯤 돼. 미토. 시각, 온순하고 안 나선다. 미는 양이죠, 양. 여기 양 그렸죠? 양이 안 그린데, 양은 온순해서 안 나타나는데, 집단 생활해요, 혼자 살아요? 집단. 그 다음에 미토는 은근히 고집이 있어. 추진력도 있고. 그래서 보면 미토가 좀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 미는 음심솜씨 있다. 왜 미예요? 여기다 입구자 쓰면 만미자가 되거든. 그래서 음식솜씨 있다. 그렇게 되고, 목에 고장이 돼. 이건 나중에 또 하니까. 토국수는 잘해. 왜? 삐쩍 마른 토라. 근데 토생금은 못해. 왜? 그냥 뜨거운 토라. 이게 미가 여름이죠, 아까. 여름이잖아. 7월 7일서부터 한 8월 7일까지. 8월 8일쯤이 저거거든. 입추거든. 그러니까 뜨거운 토니까 토생금은 어려워. 근데 뜨겁고 말랐으니까 토국수는 잘해. 그 정도만 하면 이제 미토는 됐고요. 자, 요걸
음식 솜씨가 있네.
만미라서 그래, 만미. 그 다음, 미로 된 거, 을미, 정미, 기미, 신미, 계미, 이렇게 5개가 있어요. 뭐, 요건 이제 앞으로 또 배우니까 일단 알기만 하세요. 그 다음, 신금. 신금은 뭡니까, 여기? 원숭이, 원숭이. 뭐가 많아요? 재주. 원숭이는 재주가 많잖아. 합리적이고, 자제력 있고, 입추예요. 한 8월 8일. 그러니까 입추되면 해수욕장 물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추워서 입추되니까. 시각. 두뇌가 어떻다? 총명하다. 합리적이고 자제력 있다. 그 다음 재주가 많다. 원숭이는 대표적인 게 뭡니까? 재주가 많죠. 어? 그 다음에 신금은 여기는 안 썼는데 개혁이 있다. 개혁. 이게 올해 무슨 년? 병신년이니까 개혁을 하잖아. 김영란법에다 탄핵에다가 정계 개편에다 지금 막 변화가 오잖아요. 근데 나쁘게 변화가 아니야. 병화가 떠서 좋게 변화를 해요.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양이니까 갑신. 자, 갑신 정변 있어요, 없어요? 변화죠. 병신. 지금도 변화죠. 병신년이니까. 무신. 무신은 별로 변화가 안 돼. 갑신은 들고 일어나니까 변화. 이것도 변화. 무신은 그 자리에서 토생금하니까. 경신은 쇳덩어리로 변하죠. 그러니까 전쟁이 많이 나지. 경신년은 뭐가 많이 난다? 전쟁. 그러니까 임신은 금생 수하니까 폭우 또는 뭔가 이렇게 물이 많은 거, 그 다음 뭐 해일 이런 게 많이 오는 것이, 임신은 물로서는 센 사주야. 자, 계수는 물이 약하죠. 임은 세죠. 근데 임신하면 금생 수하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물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임신일주는 은큼해. 뭐가 많아서? 물이 많아서. 물이 많으면 밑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임신일주 신강하면 좀 은큼하다. 안 보인다. 속을 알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그 다음 신금 다음에 나오는 게 유금은 뭡니까? 닭이죠? 닭을 그려놨잖아. 닭. 그러니까 절기는 백로. 해갖고 백로니까 9월 7일, 8일. 시각은 5시 반에서 7시 반. 그럼 유금은 전부 깨끗해요. 맑고 깨끗해. 6월이잖아, 6월. 그러니까는 청고 마비 시대가 언제예요? 8월달이에요, 8월달. 그래서 깨끗하다. 피부 미인이 많다. 어? 또는 살결이 곱다. 이게 전부 유금이야. 그 대신 유금은 보석하고도, 유금이 천간으로 가면 뭡니까? 신금이거든? 보석과도 같아. 그렇기 때문에 튀어나온 신금은 아니지만 유금이니까 내 마음이 보석이야. 자, 이 튀어나온 거는 어디입니까? 겉. 안에 있는 건 속. 속이요. 이게 유금은 속이요. 속이 어떻다? 깨끗하고 아름답고 또는 자기 나름대로의 가치관이 있어. 아시겠어요? 유금일주가. 그렇기 때문에 자기중심적이고 깨끗하고 아름답다. 근데 가끔가다 어떻다? 예민하고 날카롭다는 거는 유금은 작은 칼이거든. 작은 칼, 작은 금이기 때문에 작은 금은 찔러면 죽진 않지만 뭐 어때요? 피는 나요, 안 나요? 그러니까 예민하고 날카롭다. 그런 점이 있어. 깨끗하고 아름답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정한 거라든지 더러운 거를 잘 못 봐. 유금일주는. 그래서 여러분이 유금일주 이렇게 한번 쭉 보시면 을유, 정유, 기유, 신유, 계유. 계유일주는 금수 쌍청이라고 해서 성격이 깨끗해요. 신유는 나는 위도 보석, 아래도 보석, 겉도 보석, 마음도 보석이니까 굉장히 자기는 보석같이 사는, 나는 내가 보석 같은 여자. 아시겠죠? 기유는 토생 금하죠. 그러니까 내적으로 보석 같은 사람. 이건 위아래가 다 보석 같은 사람.
그 다음에 정유는 화극금하죠. 그리고 애교가 있으면서 속으로는 보석 같은 여자. 을유는 금극목하죠. 보석 같은 마음을 지키면서 나를 희생봉사할 수 있는 것이 또 을유야. 그게 조금씩 차이가 나는 거야. 자, 기유 같은 건 나를 밑에다가 토생금으로 베풀죠. 베풀면서 보석 같은 사람. 이건 이걸 극하면서 보석 같은 사람 하니까 정유일주는 조금 현실적인 게 있고, 기유는 좀 현실적인 게 없고, 신유일주는 현실적인 거 이런 것보다는 내 자체가 안팎이 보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여자는
완전 비현실적이네.
좀 비현실적이지. 나는 보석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럼 보석 같은 나는 뭐만 둘러야 돼? 명품만 둘러야지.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있죠. 그 대신 신유일주가 잘 구성되어 있으면 보석 같은 앙드레 김이 된다든지, 또는 보석같이 사는 사람이 된다든지, 빛나는 여자가 된다든지, 산소 같은 뭐 이영애가 된다든지 그럴 수 있는 거지. 잘 구성되면. 요거만 봐선 그런 거야. 그 다음 무는 뭡니까? 개. 개 그려놨잖아, 개. 예? 그래서 한로 10월 7, 8일 음력 시각. 술은 개를 뜻해요. 개는 주인을 지키고 뭔가 그 집을 지키고 하니까는 충성심, 일관성, 인내력, 의리를 가지고 있어. 한번 이렇게 탁 잡으면 꼭 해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술을 가진 사람은, 일주에 술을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남한테 충성을 잘해요. 그 믿음은 끝까지 가고. 그 다음에 토니까 포용성이 있고, 배신은 배신 안 하는 아이콘이 술이야. 배신은 안 해, 절대. 그 다음에 화해고장이다. 토극수는 할 수 있어요. 왜 그냐? 이게 10월 달 저기 땅이기 때문에 뜨뜻하면서 건조하기 때문에 토극수는 하는데, 건조하기 때문에 토생금은 못해. 건조하면 토생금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토생금은 인색하다. 그 다음에 술토일주는 갑술, 병술, 무술, 경술, 임술. 자, 술 중에 갑술은 1등계야. 1등으로 지키려고 하는 거고, 병술은 화생, 토 하니까 이 토의 기운이 세고, 무술은 위아래가 토죠. 그러니까 무술은 개로 얘기하면 무슨 개냐면 도사견. 경술은 한 번 물면 안 노는 거. 이게 쇳덩어리잖아. 불독. 불독 좀 되는 거지. 임술도 이게 개는 개인데, 큰 개인데 이게 술이 흐르는 개잖아. 흐르는 거. 그러니까 이건 적당 정도 이렇게 알아서 무는 거지만, 제일 센 놈은 이놈, 이놈이야. 그래서 우리가 보통 5, 8년 개띠 그러죠.
네.
그게 뭐예요?
무술이야. 유명한 개띠야. 그래서 58년 개띠 하면 알아주는 개띠. 왜? 무술이기 때문에. 아무거나 그냥 팍 무는 거고.
맞아. 58년기 때 많이 들어.
58년 개띠가 그래서 나온 거야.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해는 뭡니까 이거? 뿔돼지, 돼지. 돼지. 돼지니까 해수예요. 해수. 절기는 입동, 음력. 전부 이게 수라고 해서 시커멓게 쓴 거야, 전부. 시각. 해는 물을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니까 유연성, 순발력. 속이 깊어 알 수 없다. 그러니까 나는 계해야, 계해. 그러니까 위도 수, 아래도 수요. 그럼 유연성은 되게 많다. 이것도 원래 사교적인 유연성, 이것도 유연성이잖아. 그러니까 굉장히 유연성은 내가 많은 성격이다. 속이 깊어 알 수 없다는 건 수가 더 많을 때. 개 하나만 갖고 않고. 그러니까 수생목도 잘하건데 수국화도 잘한다. 왜? 위아래가 전부 물이고 해수는 차가운 물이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11월 달 물이거든. 12월 달이 지금 자수거든. 12월 달이 춥지 11월 달은 안 추워. 그러니까 수생목도 돼. 그 대신 물 중에 큰 물이니까 수국화도 돼. 아시겠어요? 수국화도 돼. 그렇기 때문에 이 해수는 그 특성이 그렇게 돼 있어요. 자, 오늘은 그러면 십간 십이지지에서 이제 마지막 해수는 을해, 정해, 기해, 신해, 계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이건 수로 돼 있고, 이건 금생, 수하고 이게 빠지고, 이건 기해는 물 위에 토가 떠내려가겠죠. 정해는 물 위에 있는 불이죠. 그러니까 등대라고 그래. 자, 을해는 물 위에 떠 있는 꽃, 연꽃. 그렇겠지. 그렇게 비유를 해. 그럼 을해나 정해나 기해나 신해는 좀 세져야 돼, 약해져야 돼? 세져야 되고 뭘 만나야 돼? 물이 많으니까 토를 만나야지. 그러니까 토가 아까 진토 축토는 토극수를 한다 그랬어요? 못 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가 만나야 되냐면 미토, 술토를 만나야 된다. 그렇게 이제 나오는 거지. 이제 물이 많고, 이건 이거 자체가 뭐니까 물이니까 이제 상황에 따라 얘기를 하는데, 이건 꺼지고 떠내려가고 떠내려가고 이거는 빠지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토가 오면 그걸 좀 막아주지. 그래서 떨어내려가려 했는데 섬이 왔다든지 흙이 오면
저런 사람 우울할 것 같아.
안 우울해. 우리 사주가 전체를 봐야지 하나만 봐서는 안 되거든. 지금 우리는 십간 12지만 배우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